본문 성구 요한계시록 15장 5절로 8절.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증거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세세에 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인하여 성전에 연기가 차게 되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한기총 소속 교단의 교리, 죽어야 들어가는 성전, 신천지 예수교의 참 증거, 이 땅에서 열리는 만국이 와서 경배해야 할 곳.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예수교 강사 이재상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15장에 등장하는 증거장막 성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때인 오늘날 이루어질 일을 미리 말해놓은 예언서이므로 요한계시록 15장에 등장하는 증거장막 성전은 마지막 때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한기총 소속 장로교 교단 목사님께서는 요한계시록 15장의 증거장막 성전을 죽어야 들어가는 성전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자료 화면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완전히 불살라 없애라라는 거죠. 그래야 어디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까 그 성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진 교회죠. 증거막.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진 교회가 뭐가 됐냐면 하나님의 성전이 됐어요. 성전이죠. 근데 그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뭐래요? 그 8절 일곱 천사 일곱 재앙이 맞춰야 한다는 거예요. 맞춰야지. 일곱 재앙이 완전히 맞춰져야 성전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거는 완전히 죽어야 들어간다는 것이죠. 오늘 제목처럼 오늘 제목이 바로 죽어야 들어가는 성전이 바로 그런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한기총 소속 장로교 교단 목사님께서 증거장막 성전은 죽어야 들어가는 성전이라고 하셨는데요. 이 해석이 과연 성경에 맞는 해석일까요?
성전이라 하면 성스러울 또는 거룩할 성자에 큰 집 전 이 말을 사용하여 거룩한 집으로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성전을 죽어야만 가는 곳이라니요. 이러한 것이 바로 성경에 맞지 않는 비진리요, 거짓말이요, 자의적인 해석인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증거장막 성전에 대한 새천지의 바른 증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증거장막 성전을 깨닫기 위해서 모세 때 만들어진 하나님의 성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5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하늘의 것을 보여주시고 이 땅에 장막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이 장막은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로서 성전과 같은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에서는 모세가 만든 장막이 두 개로 나누어져 있다고 하였습니다. 먼저 있는 장막을 성소라 하고 또 둘째 장막을 지성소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증거궤가 들어있는 둘째 장막 지성소에 계신다고 하셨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둘째 장막으로 가야 했습니다. 히브리서 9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은 두 개의 장막에 대해 성령이 보이신 것을 대언하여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둘째 장막에 들어갈 길이 나타나지 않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에서는 이 장막이 현재까지의 비유라고 하셨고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했으니 모든 것이 개혁되어 나타나는 마지막 때가 되면 장막에 대한 비밀까지 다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비유로 감추어진 모세의 장막의 참 형상은 비유가 밝히 증거되는 오늘날 어떻게 나타나게 되었는지 마지막 때 성취될 말씀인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모세의 장막이 첫 장막 성소와 둘째 장막 지성소로 나누어져 있는 것처럼 계시록에 등장하는 장막도 두 개의 장막이 실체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두 장막의 참 형상은 각각 계시록 13장에 등장하는 하늘 장막과 15장에 등장하는 증거장막 성전입니다.
계시록이 성취되는 때에 일어날 사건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로 3절의 말씀처럼 배도, 멸망, 구원의 순리로 이루어진다고 하였으니 계시록 때에 등장하는 첫 장막과 둘째 장막도 배도, 멸망, 구원의 순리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먼저 계시록 1장 20절에서 일곱 금촛대 장막을 창조하시고 그곳에 일곱 사자를 세워서 역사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일곱 사자들은 계시록 2, 3장의 내용을 통해 알 수 있듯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배도를 하게 됩니다. 이 배도한 일곱 금촛대 장막을 가리켜 계시록 13장에서는 하늘 장막이라고 하였고, 이 하늘 장막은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의 장막을 다시 창조하기 위해서 택한 목자가 바로 계시록 12장에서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아이요, 계시록 2장에서는 만국을 다스리는 철장 권세를 받는 이긴 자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2장 9절로 11절에서는 이긴 자와 함께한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증거하는 말로 용의 무리와 싸워 승리를 하였고, 그로 인하여 이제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이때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계시록 15장에서 말하고 있는 짐승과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을 통하여 만들어진 증거 장막 성전입니다. 계시록 20장 4절을 보시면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그의 표를 받지도 않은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계시록 21장을 보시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는 새하늘 새 땅에서는 사망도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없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죽은 자들이 모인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또 이 성전은 죽어야 들어간다고 주장하신 한기총 장로교 소속의 목사님의 말씀대로라면 하나님의 나라인 이 성전에 들어가기를 소망하는 분들은 빨리 죽어야 하는 것입니까? 이런 증거는 성경과는 전혀 맞지 않는 비진리요, 자의적인 해석이요, 사단의 교리입니다.
그럼 이 성전의 이름을 왜 증거장막 성전이라고 한 걸까요? 이 증거장막 성전은 계시록 13장의 하늘 장막에서 배도와 멸망에 관한 모든 사건을 다 보고 나온 자들이 모인 곳으로서 계시록의 예언대로 나타난 장막의 모든 사건을 증거하는 곳이기 때문에 증거장막 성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증거장막 성전이라는 이름은 이미 약 2000년 전 사도 요한을 통해서 예언하신 마지막 때에 나타날 하나님의 약속한 성전의 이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름입니다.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를 요약해서 한기총이라 합니다. 그러면 이 한기총이라는 게 성경에 약속되어 있습니까? 없습니다. 또 장로교가 성경에 약속이 되어져 있습니까? 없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자의적으로 교회나 단체의 명칭을 만들었지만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은 그렇지 않습니다. 새하늘 새 땅 신천지도 성경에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증거장막 성전도 성경에 약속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는 이 이루어진 것을 믿는 것이 곧 옳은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것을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을 이단이라고 비난을 하고 욕을 한다면 그것이 바로 사단 소속이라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5장 4절에서 증거장막 성전은 만국이 모여올 곳이라고 하였으니 천국 백성이 되고자 하는 성도님들은 모두가 증거장막 성전으로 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도 가지 않고 가려고 하는 자들을 막고 있는 한기총 목사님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23장에서 보는 것처럼 천국인 예수님께로 가는 길을 막았던 그 2000년 전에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처럼 오늘날 현대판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한기총 목사님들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성도님들, 이제 증거장막 성전이 어떤 의미이며 얼마나 중요한 곳인지 잘 깨달았을 거라고 믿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4절에 예수님의 말씀은 곧 예수님 안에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날 한기총 소속 목사님들이 비진리를 말하는 것은 그들 속에 있는 마귀의 영이 그 입을 통해서 거짓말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오늘날 한기총 소속 목사님들이 성경에 맞지 않는 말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그분들이 말씀을 배운 신학교에 성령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함께 하지 않으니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이며 그로 인해 목사님들도 말씀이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마귀의 씨로 낳은 자는 마귀의 자식이 되어 거짓말을 지어낸다고 하였습니다. 계시록 22장 18절로 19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계시록의 말씀을 가감하는 자는 결단코 천국에 가지 못한다고 하였으니 이들의 결과는 지옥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씨로 난 자는 하나님께 속하여 진리를 믿는다고 하였으니 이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천지에서 진리의 말씀이 나오는 이유는 하나님도 예수님도 천국도 함께하는 약속의 목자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약속의 목자인 이긴 자가 있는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으로 나오셔서 하나님의 씨와 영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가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른 증거를 한 것은 오직 성도들의 성경 지식과 올바른 신앙을 위한 것입니다. 주석 및 자의적 해설은 증거물이 없고 계시는 증거할 실상이 있습니다. 판단 기준은 성경 말씀에 입각해야 합니다.